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입니다. 오늘은 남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는 그것, 포경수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연세우노비뇨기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도성훈입니다.
원장님, 포경수술이 정확하게 어떤 수술인가요?
포경수술의 정식 명칭은 환상절제술입니다. 환상적으로 절제하면 제일 좋겠죠.
네. <laughs>
하지만 여기서 환상은 원형을 뜻하는 것이고요. 말 그대로 귀두를 덮고 있는 포피와 음경 피부의 일부를 원형으로 절제해서 귀두를 노출시키는 수술입니다.
어떤 수술 방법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신생아와 소아 성인의 경우는 수술 방법이 다릅니다. 신생아의 경우는 곰코 같은 기구를 이용해서 절제를 하지만 소아 성인에서는 기본적으로 포피와 귀두의 피부를 원형으로 절제하기 위해 피부에 절개를 합니다. 이때 절개를 레이저로 하면 레이저 포경수술이라고 하고 칼을 이용해서 하면 일반 포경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절개를 하고 나서 남는 피부를 어떻게 절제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절제 부위를 최소한의 두께로 얇게 하면 특수포경이고 피하 조직까지 절제하면 일반 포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병원마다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고 명칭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포경수술을 하면 어떤 점이 좋아지나요?
포경수술의 가장 큰 목적 중 하나는 귀두 주변의 청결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외에도 배우자에게 전염시킬 수 있는 에이즈나 자궁경부암 같은 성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드문 암이긴 하지만 음경암의 발생도 감소시킨다고 하고요. 더불어 심미적인 부분도 남성으로서 자신감을 갖는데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왜 포경수술을 하면 성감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네, 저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대표적인 오해 중 하나입니다. 포경수술은 성기능과는 무관합니다. 사정시간이나 발기, 성관계 만족도 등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 대표적인 오해였군요.
네.
그럼 포경수술의 다른 단점은 없을까요?
수술 시 국소 마취를 하는데 이때 통증이 조금 있고 수술 후 부작용이 생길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강한 권유에 의해 억지로 수술을 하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수술 시기에 대해서는 아이와 잘 의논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포경수술을 꼭 해야 된다 이런 경우도 있나요?
네, 자주 재발하는 귀두포피염이 있거나 감돈포경의 경우는 꼭 포경수술을 해야 하고 소아의 경우에서 요로감염이 있거나 방광요관 역류가 있는 경우에도 포경 수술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감돈 포경은 이 포경이 링이 귀두의 음경을 싸고 있어서 완전히 벗겨지지 않는 경우를 얘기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그 앞쪽 포피가 탱탱 붓게 됩니다. 그 상황을 두게 되면 포피에 괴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감돈 포경의 경우는 반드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아기가 태어났을 때 산부인과에서 포경수술을 많이 했잖아요. 포경수술을 한다면 몇 살에 하는 게 좋은가요?
지금은 신생아 포경을 권장하지 않고 있고요. 보통 포피와 귀두가 자연적으로 분리되어 귀두가 노출되는 시기가 2차 성징기가 끝날 때이고요. 이 이후로는 포피와 귀두 사이에 변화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2차 성징기가 끝날 무렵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권하는 시기는 중3이나 고3 졸업 때 하시는 걸 권합니다.
그럼 포경수술을 할 때 사실 비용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병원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대략 어느 정도 비용이 들까요?
네, 비용은 병원마다 수술 방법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 포경은 30에서 40만 원 정도일 거고, 특수 포경은 70에서 90만 원 정도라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이 포경수술은 의료보험에 해당되진 않나 봐요?
아주 어려서 귀두포피염이 심한 경우 또는 감돈 포경이 있는 경우에는 보험으로 수술적인 적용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모두 비급여 수술이 됩니다.
네. 포경수술할 때 그럼 소요되는 시간이랑 마취 방법 또 회복 기간도 궁금한데요.
수술 시간은 일반적으로 30분 이내이고요. 마취는 기본적으로 국소 마취이지만 성인의 경우는 수면 마취를 하기도 합니다. 회복 기간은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 봉합사를 녹는 실을 쓰는 경우하고 녹지 않은 실을 쓰는 경우에 따라서 관리 방법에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에 녹는 실을 사용한 경우에 제대로 관리를 못해서 봉합 부위에 유착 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 인식이 나쁜 경향이 있지만, 나이가 어린 경우 봉합사를 제거하는 것 자체가 통증이 심해서 녹는 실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 이런 경우 실이 녹을 때까지 보통 2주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좋을지는 나이와 통증을 잘 견디는지를 보시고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궁금한 건 비뇨의학과에 직접 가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네.
저도 곧 아들을 데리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신 도성훈 원장님 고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안녕!